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분은 매달 이백오십만 원 급여를 받는 소득 활동을 하고 있으며 부양 가족도 없어서 법원과 생계비에 관하여 다툼도 없습니다. 재산도 존재하지 않고 사행성 소비도 없는데 조건부 인가가 되었습니다. 이유는 전 직장에서는 삼백만 원이 넘는 소득 활동을 하였고 직장 이직을 하고 급여 이백오십을 받고 바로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법원이 소득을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인천광역시에서 거주하는 구십일 년생 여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국민카드, 신한카드, 부산은행, 신한저축은행, 서민금융진흥원, 엠메이드 대부, 카카오뱅크, 레몬자산관리대부, 기업은행, 근로복지공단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팔천칠백이십육만 칠천팔백오십 원이며 이자 구백이십팔만 백이십사 원, 합계 구천육백오십사만 칠천구백칠십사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사천이백오십삼 원과 보험 후 해지 환급금 육만 육천백 원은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 보험은 백오십만 원까지 청산가치 반영 시 공제를 합니다. 자동차, 임차보증금, 부동산, 예상퇴직금 등이 없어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영 원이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일 개월을 근무하였으며 아직 미혼이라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아버지 명의 주택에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이백사십구만 천삼백십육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삼십삼만 칠천육십칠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백십오만 사천이백사십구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은 원금 변제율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